저는 이제 태어나기를 인삼 고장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동네 친구들이 좀 그래도 몇 명 있었는데, 우리는 학교를 그때 버스가 없어서 산길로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심고 남은 인삼 찌꺼기를 갖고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산에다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하다 보니까 똑똑하고 잘난 애들은 전부 밖에 나가고, 그리고 시골에 남는 사람은 저 혼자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왜 그러면 얘가 잘 안 살고 죽는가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왜 궁금한가를 자꾸 알려고 하다 보니까 뭐 조금 조금씩 이래 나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재배를 그래 하다가 보니까 좀 전문적으로 배워야겠다 싶어 갖고 경북대학교 농민사관학교 평생교육원 또 경북기술원 인삼 재배 과정을 제가 2년 했고요. 그래 합의 한 6년 정도 제가 체계적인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를 하니까 조금 알겠더라고요. 그래갖고 기초를 좀 알아야 이거 하지, 그냥 뭐 그런 것도 없이 그냥 하니까 너무 이게 해서 결과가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래 하다가 뭐 보니까 산에 산불도 나고, 그래갖고 실패도 좀 많이 좀 많았고요. 그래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재배하는 게 보니까 이제 저도 역시 그랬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재배한 사람들 중에 보면은 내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이 재배한 데 가서 배웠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만약에 중국삼을 하는 사람이다, 또 옳게 재배하는 사람이다, 따라갖고 내가 내 의사하고 관계없이 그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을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게 해서 산이라는 게 해발고도 차이가 있고 토질도 차이가 있고 그 속에 있는 나무도 차이가 있고 또 중요한 방향의 차이가 있는데 전부 다 똑같은 방법을 하는 거래요. 간벌을 하는 것도 똑같이 하고. 그런데 우리가 삼에 대해 습성을 알면은 일단 습성을 먼저 고려하고, 우리가 간벌을 할 때도 남향에 있는 간벌 방법과 북향에 있는 간벌 방법이 틀려야 되고 토질에 따라 틀려야 되고 수분에 따라 틀려야 되는데, 이런 거 없이 그냥 한 가지 방법을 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요즘은 체계적으로 교육시키는 임업진흥원도 있고 하는데, 이런 데 와서 1년이 약간 늦더라도 교육을 한번 받고 그래 재배하는 게 실패할 확률이 없고, 또 우리가 옛날에 했던 사람들 외로 종자를 갖다가 살 때 속는 그런 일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재배했는 게 거의 보면 이제 주먹구구식이었어요. 근데 주먹구구식은 보면은 내가 만약에 주먹구구식을 어디 가서 배워갖고 했을 때 그 환경이 정말로 과학적으로 환경이 맞는 데만 재배가 되고, 근데 다른 곳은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살 수가 없으니까 산양삼은 재배가 힘들어 몇 프로 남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환경에 정확한 환경을 집어갖고 그 환경에 심으면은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성분을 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외국 삼하고 우리나라 삼의 그게 해서 성분 비교했는 데이터를 보면은 우리나라 삼이 월등히 좋다는 거는 정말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모든 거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체계적인 교육을 1년 정도 받고 1년이 늦더라도 그래서 다시 시작하고 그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어차피 보면은 옛날에 우리나라 이제 해서 고려 인삼 이래 갖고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건데, 최초의 인삼 재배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산양삼 재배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갖고 그런 데는 정말 교육이 꼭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제 삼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해를 하고 삼이 클 적에 그 햇빛이 얼마나 필요한지, 유기물 얼마나 필요한지, 또 수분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온도는 어떻게 필요한지, 이런 걸 일단 삼에 대해서 습성을 알면은 물론 방향도 중요하겠지만도 방향에 따라 갖고 약간 다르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간벌을 하는 것도 보면은, 간벌은 우리가 만약에 내 산의 위치가 이제 남향을 하고 있다. 남향 중에서 틀림없이 음지가 있습니다. 그런 데는 우리가 나무가 상층부, 중층부, 하층부가 있는데, 그런 데는 나무를 이제 우리가 건드리지 않고 재배한 방법이 있겠죠. 그래 늦게 만약 북향이다. 북향은 일단 우리가 말하는 음지입니다. 음지에는 아무래도 일단 그런 조건을 갖췄겠지, 그죠? 갖췄으니까 일단 병에 대해서 또 신경을 써야 되니까, 병이 잘 돌려면은 공기든 물이든 안 통하면 병이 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좀 간벌을 남향이나 서향보다는 좀 더 세게 하고, 이제 요런 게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모임에 가나 갔을 때는 정말로 목소리 큰 사람이 정답이었어요. 근데 지금 뭡니까? 어느 정도 아마 이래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은 과학적인 데이터가 아니면은 사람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시간이 걸리도 교육을 좀 한 번 더 받고, 그리고 내가 삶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본이라도 좀 알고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의존하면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내 땅은 내가 잘 아는 겁니다. 내가 잘 알고 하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배운 걸 응용해야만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또 거기서 더 올라가면은 삼이 정말 우리가 배가 고파서 먹고 맛이 있어 먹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는 우리가 성분이 정말 그거 한 개 보고 먹는 건데, 지금 현재 과학으로도 발견된 게 많지만도 앞으로도 더 발견될 게 많다고 봅니다. 그랬을 때는 어떤 식으로 재배했을 때 정말 성분이 더 많이 나오더라. 또 그러다 보면 또 품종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보면은 중국이나 이런 데서 지금도 아마 그 수입 물량이 많은 걸로 있는데, 중국에는 현재 지금 중국에 있는 종자가 한국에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세 종류가 되어 있는데, 그거는 중국에서 검증되지 않았던 종자가 되었습니다. 그거는 지금 국가 차원에서 중국도 고려삼을 능가하는 삼을 만들어 해서 지금 11종류를 만들어 놨어요. 거기는 크기가 1kg 나가는 것도 있고. 근데 그런 삼들이 만약에 우리가 나중에 이게 발전이 돼서 산업화로 갈 때 우리가 경쟁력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뭐 미국 이런 데도 우리나라에 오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때를 대체해서라도 정말 우리 삶이 그러니까 이제 그네들 삶보다 정말 이런 점이 좋다든가 이런 게 정말 과학적으로 이제 규명을 해야 될 게고, 앞으로 그런 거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하리라 봅니다. 또 이제 이래 보면은 우리가 그러면 제일 질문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한 개가 인삼하고 산양삼하고 어떤 차이가 있나? 지금 우리나라 국가에는 그 데이터가 지금 없습니다. 그래 하루빨리 이런 것도 데이터를 만들어 갖고 어떤 외국 사람이 와도 자, 우리나라 인삼하고 우리가 산양삼하고 성분은 이런 식으로 다르다. 이렇게 이게 월등하다. 또 안 그러면 또 내지는 이럴 수 있거든요. 이제 산양삼이 만약에 10년근 이상에는 우리나라 산양삼 전년근 인삼이 없는 성분이 정말 이런 성분이 있는데, 이런 성분이 어떤 성분이며 이 성분을 사람이 섭취하면은 어떤 게 좋다. 여기까지 참 밝혀주면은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공모사업 같은 게 해줄 필요 없습니다. 그런 성분이 좋다는 걸 알려주면 되고, 지금 사실 보면은 산양삼을 정말 해서 잡수는 분 중에 정말로 이제 정말 힘들어서 억지로 먹는 사람 없습니다. 돈이 조금 있고 여유가 있는 분들이 먹는데, 그런 분들이 보면은 대개는 우리나라에는 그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돈 많은 사람들이 똑똑해요. 왜? 자기 돈을 지키려니까 똑똑하지 않으면은 못 지키거든요. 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산양삼을 먹거든요. 그거 보면은 똑똑한 사람들이 먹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는 지인들은 보면은 삼 맛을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그분들인데는 비스무리한 건 안 통합니다. 정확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알게 모르게 이게 체계적으로 이게 정립이 안 돼 그렇지 아는 사람 다 알고 있다고요. 근데 이것도 빨리 해서 우리가 재배하는 사람들이나 일반 이제 소비자나 정말 믿고 이런 먹을 수 있는 그런 우리나라의 훌륭한 그런 산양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